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이게 원단과 이 느낌과 이 천을 조각 내서 여기 브릿지를 하나하나 지금 기계로요 연결을 시켰어요. 이렇게 보면 조각조각 냈잖아요, 여기가.
네.
근데 이게 원단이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자수로 조각을 내서 브릿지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을 다 붙여놨어요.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을 붙여놨어요.
아.
참 예뻐요.
네.
고와요. 참 고와요. 보여드리는 제가 좀 행복해지는 옷. 핏감은 모르겠어. 근데 하지만 내가 만들었다고 치면, 이야, 나 참 기특해.
음.
지금부터 살짝 더웠다가 비 우장창 내리잖아요. <laughs> 그때 입기 참 좋은. 그리고 요게 은근 제가 그냥 봤을 때 30대 언니, 40대 언니도 입으면 좀 고퀄리티로 입을 수 있는 엄마 룩 같은 느낌? 명품의 느낌이 있어요. 귀여워요. 등치 있는 언니들도 괜찮고, 얘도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한 폭의 원단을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색깔 이쁘죠?
네.
근데 이런 거를 어떻게 만드냐 이거지. 안 봐도 예쁘지. <laughs> 들고 있어도 예쁘지 않아요? 무슨 종이 인형처럼 착착착착 오려가지고 인형한테 딱 입히면 딱 귀엽고 막 가방 하나 초록색 딱 들게 하고 인형놀이 한다고 생각하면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예뻐요.
전 이거 보고 좀 이거 무슨 브랜드에서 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 이거는 이게 지금 벨트거든요.
음.
벨트를 빼도 여름에 이거 딱 입고 그 linen 가디건을 딱 들고요. 가방 하나 딱 들고 백화점 가서 비 올 때 비 맞았는데 싸늘하다 싶으면 가디건을 싹 입고 앉아 있으면 야, 명품이 <laughs> 귀부인 따로 없을 것 같아.
진
그리고 백화점에 이렇게 다니거나 어디 가면 뭐 음악회를 가거나 하면 저 옷은 어디서 무슨 브랜드지?
음.
왜냐하면 이렇게 보이는 이런 구석구석 제가 이렇게 매의 눈으로 보잖아.
정말 감탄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 이런 데가 따라할 수 없을 정도로 이런 안감 멀리서도 보이죠? <laughs> 이렇게 주름지, 주름지. 요건 이제 제가 항상 말하는 못난이 주름. 이게 와가장 와가장 넣은 건데 세상에 무지 시원하겠죠?
음.
그죠? 이야. 그냥 제가 상상 한번 해볼까요?
네.
내가 이제 우리 사위하고 며느리하고 이제 놀러 갔어. 수영복 입고 나왔는데 민망해. 그럼 호텔에서 이걸 싹 입고 나오는 거야. 우리 엄마 너무 예뻐. 나 이기고 싶다. 며느리. <laughs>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
음.
그리고 젊은 아가씨들 혹은 그 좀 뭐라 하지, 등치 있는 언니들 onepiece를 내가 이것저것 입어봐도 잘 안 된다고 할 때는 이거 입으면요 편안하고 이 못난이 주름 자체가 나의 군살과 모든 걸 가려줄 것 같아. 자, 여기도 보면은 얘는 또 못난이 주름이 아니라 브이넥 주름이네. 이렇게 뭔가가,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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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내려온 주름이 아니야.
음.
이것도 onepiece인데 얘는 가볍게, 아, 요 빨간색 예쁘죠? 그리고 요렇게 보면 요 앞부분 있죠? 여기 마감 중요하잖아요. 이 마감도 잘 돼 있네. 자, 요렇게 초록색, 세상에 파랑색.
어우.
이야, 파랑색 좋아하죠.
시원해.
검정은 뭐 멋쟁이 색이지. 이렇게 요렇게 입으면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너무 예쁘네요. 네.
이렇게 생겼는데 구두까지 같이 신었어요. 구두가 좀 낙낙해요. 저는 235인데 240을 신었어요. 88 가능한데 좀 찡기겠다. 77 언니. 여기가 생각보다 크게 안 나와요. 되게 이렇게 꾸민 듯한 느낌? 그리고 편안하지만 뭔가가 잘 갖춰진 느낌. onepiece 하나를 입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생겼는데 벨트 안 한 상태. 여기 지퍼가 있어서 입을 때 이걸 내려서 입으셔야 돼요. 사이즈 있나요 이거?
요거 사이즈 제가 한번 볼게요. 그리너스 벨티드 코튼 onepiece는 미디움 라지 있는데 그게 라지 사이즈.
이게 라지지?
네.
아, 그러면 얘가 77까지다. 이렇게. 신발은 이거 235 아니지? 240이지? 한 사이즈 up해도 된다고 얘기했죠. 지금 요것도 제가 등만 좀 넉넉하지 요런데 고무 밴딩이 텐션감 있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내가 발 볼이 좀 있다 그러면 한 사이즈 up.
네.
이렇게
아우, 예쁘네요.
이렇게. 자, 제가 이걸 입었는데 얘는 또 이렇게 풍덩해요. 그래서 88도 가능한데 88 언니들이 입으면 어떨까요? 언니들 이거 88 언니들 이런 거 입나? 괜찮아요? 하긴 onepiece라 뭐라도 88들은 오히려 패턴이 크면 시선이 분산되니까 시원해도 보이기도 할 거예요.
음. 네.
이거 옛날에 복고풍이다.
맞아요.
옛날에 많이 본. 근데 저는 이 벨트 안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날씬쟁이 언니들은 벨트를 하고 이렇게 제가 이걸 입었는데 신경 쓰이는 부분이 이 팔 부분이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보통 이런 퍼프의 고무줄이 좀 신경은 쓰이더라고요. 그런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은 또 패스하셔야 돼요.
네.
우리 나이 때는 뭔가가 나를 거슬리게 하면 패스하셔야 돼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다 예쁜데 여기가 작고 막 이런 거. <laughs> 너무 귀여웠나요? 여기가 작고 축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면은 화선지 종이를 되게 기름을 발라서 이렇게 뭔가 화선지 종이 있죠.
<laughs>
그게 뭔가 부들부들한 느낌? 가벼워요. 원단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우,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건 이제 못난이 주름 onepiece예요. 이거 예쁜데요? 그죠?
아우, 예쁘네요. 어우, 시원하다. <gasps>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99도 되고 44부터 99까지 다 돼요.
네.
얘 무료 반품 무료 배송하자. <laughs> 얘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선물은 얘예요. 얘하고 얘하고 두 가지네. 이제 무료 반품 무료 배송이.
네.
들었을 때 브레이저 끈 위에 탁 멈춰요. <laughs> 이렇게 보여드려도 되죠? 놀라셨죠? <laughs> 그 무슨 말이냐면 내가 손을 들었을 때 여기 <laughs> 위에 올라가 있어. 정말 신기하죠?
정말 신기해.
내려왔을 때는 이게 다 보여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브레이저 끈이 한 1cm 정도, 이 정도 마디가.
아.
근데 들었을 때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내가 이도저도 싫다 하시는 언니들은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완벽하게. 그리고 시원함은요, 이게 쭈구리 원단 자체가 이렇게 요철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몸에 부딪힐 때도 시원한 느낌이 있어. 이렇게. 이건 저도 마음에 드는데. 빨간색 입어봤어요. 깜짝 놀랐죠?
네.
이 색이 그 유튜브의 색깔이 좀 비슷한, 뭔가가 아주 쨍한 빨강이 아니라 조금은 좀 고급스러운 그 빨강이 좀 있어요.
와우.
제가 올라가 볼게요.
네.
한 겹이고 주름지라서 매우 시원해요. 이렇게 돼 있어. 밑단이 이렇게 돼 있네.
네.
이렇게. 색깔 다 예쁠 것 같아요.
예쁘네요.
아유, 얘도 예쁘네.
찰랑찰랑.
일단 시원해요.
네.
여기다가 비가 온다 그럴 때 친구들 모임 가실 때 이렇게 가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가셔도요. 세련되고 예뻐요. 그리고 여기 보이잖아. 그러면 앉았을 때 이렇게 입어도 어떤 것 같아요?
예쁘네요.
이렇게. 이렇게 입었거든요. 그러면 수영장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수영복 입고 하든지, 아니면 아침에 조식 뷔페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모임 갈 때 너무 더운 날 있죠.
그렇게 하니까.
그럼 이거 하나 입고 가는데 어디 들어가면 추우니까 이런 거 얇은 가디건 하나 준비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어떨까 싶어요. 빨강이 다르죠? 톤이, 그죠? 이렇게 돼.
네.
<laughs> 자, 제가 88 입고 나와. 색깔은 빨강도 예쁘고 파랑도 예뻐요. 그리고 이게 패턴 자체가 이렇게 브이넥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패턴이 주름이.
네.
그래서 세련됐고, 요 카라가 넥라인이 참 예쁘게 반포드레스가 좋아하는 스퀘어 라인 비슷하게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밑단도 커팅 자체가 이렇게 왕관 크라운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어찌 보면 단조로움을 좀 유니크하게 날씬하게 이렇게 엄마인데 살랑살랑 걸어도 예쁘게 이렇게 또 되나 안 되나, 그죠?
네. 네.
이렇게 입어도 되네. 세상에. 그죠?
네.
이렇게 입어서 이렇게 입으니까 또 어떤 정장 느낌도 나고, 예, 아주 세련돼.
아우, 예쁘네요. 딱 여름 룩 같아요.
여름룩인데 엄마들의 정장룩, 플리츠 주름인데 참 예쁘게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얘를 또 입어볼게요.
네.
자, 일로 이렇게 입어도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정장도 입기도 귀찮고 정장도 없고 뭔가가 꾸미기 힘들 때 이렇게 화려하게 한번 코디 해보세요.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자식의 경쟁력은요, 예쁜 엄마도 자식의 경쟁력이에요. 옛날에는 우리 애들 서포트 하느라고 예쁜 옷 못 사 입었잖아요. 이제는 자식을 또 위해서 예쁘게 깨끗하게 다녀야 되는 그 시절이 또 온 거예요.
음.
우리 엄마들 참 고생 많죠. 자식 키울 때는 이렇게 하고 또 지금도 자식 눈치 보는 거예요. 우리는 자식에서 행복하고 자식 때문에 또 살아가는 의미가 있잖아요. 또 자식도 예쁜 엄마가 경쟁력이다.